Rage on that beat, going crazy.
안녕하십니까, 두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트 페이퍼 만들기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강의는 다음 시간에 저희가 이제 본 강의죠, 하게 될 선행 강의입니다. 만약 이 강의하고 또 다음 이제 본 강의를 하게 되면 너무 시간이 길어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선행 강의로서 아트 페이퍼 만들기를 하고 난 후에 본 강의, 즉 수채화 같은 우리 이 꽃병 같은 거, 촬영, 꽃 촬영 같은 거 이제 하는 방법에 대해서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강의는 이 강의입니다. 이런 강의를 할 거예요. 여기에 대한 강의를 할 건데, 이건 촬영 강의입니다. 촬영하고 포토샵으로 리터칭하고 하는 그런 과정이 필요합니다. 자, 이 강의를 위해서 미리 가서 이제 우리 아트 페이퍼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통 이제 구글 같은 데 가서, 그렇죠? 이런 데 가서 어떻게 해요? 아트 페이퍼라고 이제 검색을 하면은, 자, 이렇게 검색을 하면 이미지 중에서 많은 아트 페이퍼가 나타나요. 이렇게. 그것을 저희는 아트 페이퍼를 만들어서 포토샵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일단은 말씀드리고, 그 사이즈는 이미지 사이즈와 같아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런데 우리가 다운로드 받으면요, 여러분이 문제가 뭐냐면은 사이즈가 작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또 뭐 다른 방법 써서 이미지 사이즈를 늘리고 하는데, 그래도 원본 사이즈, 큰 이미지 사이즈하고는 합성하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트 페이퍼를 만들어서 직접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미지를 제가 이것은 만들어 놓을 필요 없고, 아트 페이퍼 깔려 있는 거예요. 이것은요, 뒤에는 아트 페이퍼라고 합니다. 뒤에가요. 이게 이렇게, 자, 이거는 아트 페이퍼가 없는 거예요. 촬영한 그대로입니다. 촬영한 사진 그대로 이거 가지고 이제 아트 페이퍼를 만들 겁니다. 이 상태에서 이미지 사이즈를 알아볼게요. 자, 컨트롤 Alt I에서 단축키로 볼까요? 3867에서 4972입니다. 이제 우리가 세로 사진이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height, 높이가 더 높습니다. 단위는 픽셀입니다. 이렇게 하고 넘어갑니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알고 여기 이제 이 정도 크기의 아트 페이퍼를 만들었을 겁니다. 근데 여기서 layer가 있습니다. 새로운 layer를 만들면은 자동으로 이 사이즈와 원래 이제 이게 백그라운드라고 하죠. 이 백그라운드와 똑같은 layer가 만들어지는 거죠. 예, 빈 layer입니다. 이것은요. 그래서 여기다 흰색을 채울 겁니다. 여러분들 혹시나 초보가 있으면은 초보들은 초보 없겠죠? 여기 누르면 돼요. 내가 색을 선택한 다음에 이렇게 정정 선택했습니다. 디폴트 값이 여기 있습니다. 단축키는 D지요, 키보드. 이것은 바꾸는 거고. 까지는 알 수 있겠죠? 자, 우리가 여기는 정정색을 여기다 뿌리 넣는 것은 Alt Backspace나 Alt 데리고 배경색을 여기다 넣는 것은 Alt나 Backspace 클릭하고 컨트롤 키 누르면 됩니다. 그래서 컨트롤 키 누르고 저는 백스페이스 누르겠습니다. 키보드. 여기에다가 흰색이 채워진 겁니다. 그런 다음 필터에서 노이즈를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노이즈 부분에서 add noise를 합니다. 지금 여기 값이 이렇게 있는데 이 값에 대해서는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봤더니 한번 저는 20 정도, 20 이렇게 할까요? 그다음에 여기 자 distribution에서 뭐예요? 유니폼이 있고 Gaussian인데 Gaussian, 네, 유니폼은 일정하죠. 폼이 그러지만 Gaussian은 예, 분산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monochrome을 해야 되겠죠. Monochromatic 해야지. 여기서 체크하자면 여기는 coloring 됩니다. 우리가 RGB 컬러가 보여요. 꿰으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런 다음 필터에서 자, 여러분이 이제 여기에 여기 보였습니다. 필터 갤러리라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가셔가지고 잘 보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항목들이 artistic 또는 뭐야 brush strokes 뭐예요, distorting, sketch, stylize, texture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스케치 부분을 열어봅니다. 여기 항목을 보십시오. 첫 번째 하나는 기본으로 들어와 있는 거예요. Spread stroke인데 이것은 아니에요. 제가 halftone patterns를 클릭하면 halftone 패턴 바뀌죠. 여기 나와 있는 옵션 값을 조정해야 되는데 예, 사이즈가 예, 그냥 예, 맞습니다. 8 정도 사이즈 8. 이것을 뭘 말하냐면 여기 나와 있는 halftone의 크기를 말하는 거예요. 이 halftone 그래서 사이즈 8 정도 하시고 그 다음에 contrast 선명도를 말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올라가고 이렇게 하면 선명 한 우리가 여기서는 7 정도 하시면 돼요. 그런 다음 여러분이 또 하나 이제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추가란 것은 여기 있는 이 항목들의 안에 있는 우리 필터를 추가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다 추가하고 꼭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 나온 halftone 패턴이 두 개 있지만 신경 쓰지 마시고 하나 되고 또 하나 여기다가 뭐예요? 여기 나와 있는 water paper를 여기있습니다. 자, water paper 부분에서 여기 보시면은 fiber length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섬유 같은 거 length 길이란 말이죠. 이것은 full로 때려 놓으십시오. 이렇게.
그다음에 brightness 밝기입니다. 이렇게 하면 어둡고 밝을 거예요. 이 정도 밝기를 예, 한 80 정도, 예, 80 좀 약간 상회해서 하십시오. Contrast는 또 선명도겠죠. 이렇게 하면은 어두워지고 밝아지고 이렇게 합니다. 선명해지죠. 이것은요. 한 이렇게 하지 마시고 한 70대가 좋아요. 70 초반이나 이 정도. 자, 이것은 이미지가 지금 확대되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요. 컨트롤 0 하면요. 이렇게 안 생겼습니다. 자, 여기서 끝났습니다. 새로운 또 하나 뭐예요? 우리가 New Effect Layer 하나 만들어야 됩니다. 이렇게요. 만들고 이번에는 어디로 가냐 그러면은 여기 Brush Stroke로 갑니다. 그 다음에 Spread Stroke라고 이걸 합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Stroke Length가 길이를 얼마냐, 길이를 얼마나 할 것이냐고 말이에요. 길이를 길게 할래, 짧게 할래? 그랬습니다. 이렇게 길게 할래, 짧게 할래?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 이 정도 한 크기를 하시면 돼요. 8이나 이렇게 7이나 이 정도. 그 다음에 Spread Radius 반경을 말하는 거예요. 예, 그 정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여기 지금 나와 있는 거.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Stroke Direction 방향은 Right Diagonal 되었습니다. 대각선인데 오른쪽 대각선이죠. 다 끝났어요. 이것은요. 그 다음에 OK 넘어가면은 이런 종이가 만들어져요. 자, 이런 종이는 너무나 또 일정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 우리가 약간 더 지저분하게 할 거예요. 그런데 이 주변을 한번 보십시오. 주변을 봤더니 주변이 좀 문제가 있죠. 그래서 약간 키워서 이 부분을 없애겠습니다. 컨트롤 T, Free Transform을 적용한 다음에 여기를 체크하십시오. 옵션을. 여기 우리가 여기서 나오면 가로 세로 다 동시에 움직인다 뜻이에요. Alt 키를 클릭하고 얘를 이렇게 여기를 잡고 여기 보십시오. 살짝 꾹 늘려 보십시오. 됐죠? 그 다음에 Commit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깨끗이 되죠. 그 다음에 컨트롤 J 하시고 이제 하나 원본입니다. 지저분하게 만들 하나를 만들 거예요. 자, 우리가 여기 보면 필터 중에서 Render라고 있습니다. Render 중에서 Fibers가 섬유라고 해요. 섬유. Variance 변화죠. 변화는 어떻게 많이 할 거냐, 조금 할 거냐. 그렇죠? 조금만 하겠습니다. 한 5 정도 범위로 조금만 할게요. 그 다음에 Strength 강도죠. 강도는 세게 할래 또는 부드럽게 할래 물어보는 거예요. 조금만 할게, 이 정도. 그 다음 잘 보십시오. 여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시고 그럼 이제 원본이 보입니다. 여기 있는 검은 선이 최소화 될 때까지 Randomize를 클릭하시면 돼요. 여러 가지 나오죠. 이 정도 할게요. 예, 오케이. 계속 나오거든요. 누르면요. 자, 오케이 했습니다. 자, 우리는 이 상태에서 이제 검은 영역을 사라지게 해야 되거든요. 여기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를 복사하십시오. 컨트롤 J. 하나 더 복사한 거예요. 이 지금 얘를 복사한 거예요. 아래 것을요. 네, 얘 복사한 거예요. 그런 다음 얘를 이제 우리가 같은 방향으로 하면 안 되거든요. 180도 뒤집어 놓겠습니다. 전체 레이어를, 전체 레이어, 지금 현재 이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잘 보십시오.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로테이션에 대한, 이미지 로테이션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명령에 대해서.
180도라는 것은 layer 전체를 돌려버리는 거예요. 보실래요? 이렇게 보면 다 돌아갔잖아요. Transform에서 180도라는 것은 현재 우리가 작업하고 있는 layer만 돌아가지만 얘는 다 돌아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layer에 대해서 지금부터 다시 또 render를 하겠습니다. 필터 render. 그런 다음 pebbles 똑같이 하고 값은 똑같아요. Variance하고 strength는 똑같이 5, 2 하고 randomize를 하는데 또 얘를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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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서 randomize 해보십시오. 딱 눌러볼까요? 눌러보면은 검은 여기 없는 게 있을 거예요. 아, 괜찮네 이거요. 오케이. 자, 그런 다음에 얘하고 이 두 layer를요, blending mode lighten으로 우리가 병합을 해야 됩니다. Lighten이라는 것은 둘 중에 픽셀을 봐서 밝은 쪽을 택하는 거죠. 둘 다 어둡기 때문에. 그래서 뭡니까? 어둡게 된 부분을 제거하는 거예요. 원래요. Lighten 하면은 예, 일정하게 패턴을 유지하죠. 지저분하게 되어 있는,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사라지게 하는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이 layer를 아래로 병합합니다. 컨트롤 E 하면 되죠. 컨트롤 E 하면은 위에 layer를 아래로 병합을 합니다. 그럼 이 지저분하게 만든 layer를 아래에 있는 원본 이 layer에다가 우리가 이제 넣어줘야 됩니다. 넣어줄 때는 바로 자, 여기 나와 있는 multiply로 넣어줘야 됩니다. 지저분해 어두운 쪽을 택한 거죠. 한번 볼래요? 이렇게 하기 전과 후. 너무 지저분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다 값을 주지 않고 쭉 내려봅니다. 내려서 적당한 양만 지저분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괜찮습니다. 이 정도 할게요. 저는 이 정도. 이 정도에서 예, 괜찮아요. 또 병합을 합니다. 컨트롤 E 하면 돼요. 이렇게. 사실은 여기서 자, 우리가 이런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여기서 blending mode를 적용해서 이렇게 작업을 할 수 있어요. 이미지를 한번 뒤집어야 되겠네요. 제가 안 뒤집었네요. 우리가 저기 와서 한번 180도 뒤집었잖아요. 그러면 또 한번 뒤집어야 돼요. 괜찮아요. Blending mode에서 우리가 뭡니까? 여기 나와 있는 multiply를 한 다음에 할 수 있어요. 지금 뒤집을게요. 괜찮아요. 여기 보시면 이미지 얼마 전에 뒤집어 놨죠? 다시 뒤집어 놔야 되는데 안 했네요. 로테이션 180도. 이렇게 이제 하고 여기 opacity 값을 조정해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사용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에서 방금 얘는 흔들렸습니다. 상단은요, 종이가요. 그럼 얘도 약간 흔들리게 만들어 놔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진 자체가, 여기 있는 사진 자체가 어떤 사진이냐면은 흔들려 있는 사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제 지금 제가 하는 작업은 별 의미가 없지만 일반적으로 이런 수채화 같은 사진 말고 선명하게 나온 사진은 지금 이 후작업이 필요한 거예요. 어떤 작업이었냐면은 제가 이미지를 다른 걸로 한번 갖다 놓고 좀 작업해도 됩니다. 그냥 할게요. 컨트롤 J하고 원본을 복사합니다. 눈 한번 가려볼게요. 그런 다음에 얼마 전에 저희가 필터에서 이걸 적용했습니다. 필터 갤러리 중에서 자, 이거 다 지워야 됩니다. 세 개 중에서 하나만 놔둬야 돼요. 지우기, 지우기 하고 spread stroke라고 있었습니다. 자, 우리가 이 부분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값을 줬을 때 하기 전과 볼래요? 눈 하기 전과 후, 전, 후. 사진은 이런 사진이 우리가 거기 안에 들어가야 되거든요. 선명하게 나온 사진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작업을 똑같은 크기만큼 해줘야 됩니다. 하고 오케이 하고 넘어와야 돼요. 그런 다음 얘를 해야만이 이게 정확한 사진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여기 보이고 있는 사진은 굉장히 어떤 사진이에요? 그냥 흔들어 놓은 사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방금 여기 있는 이 작업은 사실은 필요 없었던 겁니다. 그러지만 여러분이 선명하게 나온 사진을 여기 아트 페이퍼에다 넣고 싶을 때는 꼭 하셔야 되는 거예요. 예, 다시 여기서 이제 또 추가 작업 하실 분들이 있어요. 그럼 여기를 100%를 놓으시고 이제 시작할게요. 하고 나서 컨트롤 J 하고 여기서는 다시 여기 나와 있는 노멀로 놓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필터 부분입니다. 여기 부분에서 vignetting을 한번 줄게요. 필터 lens correction 부분에서 주변에 vignetting 줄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 부분에서 auto correction 이것은 안 되고 커스텀을 해야 됩니다. 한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vignette가 있어요. Vignette 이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서 midpoint 부분은 우리가 여기도 뭐 가면 갈수록 원형이 되고 사각형 되고 하는 거죠. 그래서 놔두시고 amount 양만 조정하면 돼요. 좌로 가면 어둡게, 우로 가면은 밝게 되는 거죠. 이렇게 좌로 쭉 뽑아서 한 40, 뭐 40, 한 1, 2나 뭐 3이나 오케이, 괜찮습니다. 45나 이 정도 합시다. 그리고 오케이. 자, 저희가 vignetting 줬습니다. 그런 다음 이 사진을 제가 지금부터 작업 좀 해야 되겠습니다. 여기 필터 부분에서 cut out 시켜야 되겠죠? 다시 필터 갤러리 갑니다. 그런 다음 여기 다 나시고 여기 어두우면 artistic 부분에서 cut out이 있습니다. 자, 컨트롤 0 해볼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모양을 찢는 거죠. 종이 찢듯이. 여기에 있는 값은 여러분 각자의 의지에 달려 있습니다. 내가 말씀드린 number of levels, cutout에 뭡니까? 레벨은 그 숫자 어느 정도 하겠냐 그 말이에요. 올려볼게요. 이 정도 되는 거예요. 보시면 여러분이 감을 잡을 거예요. 맞죠? 내려볼게요. 이렇습니다. 자, 어느 정도 찢는가는 여러분이 이제 가서 좋은 걸 택하면 됩니다. 저는 이 정도 할게요. 그 다음에 edge simplicity 였습니다. 이 엣지 부분이죠. 엣지를 단순하게 할래, 복잡하게 할래 그 말이에요. 이렇게 하면 단순하게 하고 복잡하게 하고 그 뜻이에요. 예, 그래서 저는 3 정도 할게요. Edge fidelity, 엣지의 충성도, 충실도라고 하죠. 어떻게 할 것이냐. 뭐 이 정도 하겠습니다. 하고 나서 오케이 하고 넘어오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한번 제가 눈 가리고 한번 여기다 합성해 볼까요? 이렇게 해서 multiply를 합성해 볼게요. 그런 다음에 이 값을 조정할 수 있죠. 또 이렇게 내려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조정할 수 있어요. 이렇게. 또 우리가 이렇게 한 후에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한 후에 이게 색을 넣고 싶어요. 여기다가요. 색을. 그러면은 이렇게 색 넣을 수 있습니다. 내가 이것은 공이 양쪽에 다 할게요. 네, 여기서 여기 그라디언트 맵이 있습니다. 맵에서 툭 친 다음에 어두운 영역이죠. 어두운 영역은 뭘 할 것이냐. 보통 블랙 중에서 한 이 정도 할까요? 이 정도에서 좀 약간 으시시한 느낌이 이렇게 들고 약간 내려와서 할게요. 이 정도. 그 다음에 밝은 쪽은 제가 이제 봐서는 밝은 쪽이 방금 꽃이 있었습니다. 꽃이 약간 이쪽이었습니다. 네, 이쪽 교통이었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오케이 하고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이것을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오버레이라든지 소프트 라이트를 적용하죠. 오버레이는 여기 오버레이는 강하죠. 소프트 라이트는 약하고 오버레이 할까요? 이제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하시면은 컨트라스트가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brightness contrast 항상 블렌딩 모드 중에서 여기 나와 있는 이거 있잖아요. 컨트라스트를 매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계조를 높이기 위해서는 반대로 여기 나와 있는 brightness contrast 부분에서 마이너스로 쭉 뽑아줍니다. 이렇게요. 쭉 뽑아주고 이렇게 조정해야 되겠죠. 이렇게 너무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살아나요. 이렇게 하면 사라지고 살아나고 어느 정도까지 살 때까지 이렇게 조정을 합니다. 그런 다음 여러분이 여기요. 이렇게 어느 정도 사용할 것인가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이 정도. 네, 여러분들이 이제 가서 그래서 여러분입니다. 만약 여기도 할 수 있어요. 방금 첫 번째 만들어 놓은 거 약간 지저분하죠. 그래서 또 여기서 또 opacity 사용해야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항상 opacity 써야 됩니다. 이 정도. 색상 들어갔죠. 이것은 색상을 넣어준 거예요. 안 넣은 거, 넣은 거, 안 넣은 거, 넣은 거. 그렇습니다. 여기선 컨트라스트 들어간 거, 안 들어간 거, 들어간 거, 안 들어간 거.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아트 페이퍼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이거 말고도 포토샵을 아신 분들은 만들어 사용할 때 기본 골격은 이렇고 여기다 계속해서 뭐예요? 우리가 이걸 무너뜨리는 겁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네, 그래서 아트 페이퍼를 만들어 사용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강의 마쳐야 되겠죠? 만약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은 아래에 있는 카페입니다. 여기 아래에 있는 카페에 오셔가지고 질문하십시오. 정성껏 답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강의가 좋았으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합니다. 자, 여기까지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